십 위 마초.
백칠십육 년에 태어나 이십이 년에 병사했다. 서량의 군벌 출신으로 위나라와 싸우다 촉한의 귀순, 유비 휘하에서 활약했다. 백마장군이라 불릴 만큼 기병전에서 뛰어났으며 대표 무기는 장창, 소속은 촉한이다.
구 위 손책.
백칠십오 년에 태어나 이백 년에 암살자에게 습격당한 부상으로 병사했다. 젊은 나이에 강동을 평정하여 소패왕으로 불렸으며 강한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갖춘 인물이었다. 대표 무기는 장검, 소속은 오나라다.
팔 위 황충.
정확한 출생연도는 불명이며 이백이십 년경 전사 또는 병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. 노장임에도 불구하고 활솜씨가 뛰어난 장수로 장판파 이후 촉한에서 중용되었다. 대표 무기는 강공활, 소속은 촉한이다.
칠 위 태사자.
백육십육 년에 태어나 이십육 년에 병사로 사망했다. 초반에는 북해 공손씨 휘하였고 이후 손책에게 귀속되어 동오의 장수로 활약했다. 빠르고 정교한 무예로 유명하며 대표 무기는 쌍월극, 소속은 오나라다.
육 위 전위.
생년은 미상이고 백구십칠 년 조조를 지키며 적에게 포위당해 전사했다. 마지막까지 싸우다 죽은 충성심의 상징이며 쌍극 또는 쌍철퇴를 사용했다고 전해진다. 소속은 위나라다.
오 위 허저.
생년은 불확실하지만 조조 휘하의 호위장수로 활약했고 이백삼십 년경 자연사한 것으로 보인다. 단단한 체격과 맨몸 전투 실력으로 유명하며 조조가 가장 신뢰한 장수 중 한 명이다. 대표 무기는 철퇴, 소속은 위나라다.
사 위 조운.
약 백육십팔 년에 태어나 이백이십구 년에 자연사로 세상을 떠났다. 그는 유비를 끝까지 보좌한 충신으로 장판파에서 유화를 구출한 일화가 유명하다. 대표 무기는 용화창, 소속은 촉한이다.
삼 위 장비.
약 백육십칠 년에 태어나 이백이십일 년에 사망했다. 부하 장수에게 암살당한 것으로 전해지며 관우의 복수를 준비하던 중이었다. 폭발적인 힘과 전장의 포효로 유명했고 대표 무기는 장팔사모, 소속은 촉한이다.
이 위 관우.
백육십 년에 태어나 이십구 년에 사망했으며 손권의 군대의 포로로 잡힌 뒤 참수되었다. 유비의 의형제이자 촉한의 핵심 무장으로 후대에는 무신으로 추앙되었다. 대표 무기는 청룡언월도, 소속은 촉한이다.
일 위 여포.
백오십육 년에 태어나 백구십구 년에 죽었으며 동탁을 배신하고 독립을 꾀하다가 조조에게 처형당했다는 그는 후한 말기 군웅할거 시대의 무장으로 발 위에 여포라 불릴 정도로 무력은 최강이었다. 대표 무기는 방천화극이며 소속은 후한에서 독립세력이었다.